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바빠서 무지하게 바빴거든요. 그 당근 농사 한 1000평 정도를 하다 보니 굉장히 바빠서, 그리고 또 피사리, 세 번째 피사리를 또 해가지고 너무 힘들고 바빠서 이건 올리질 못했습니다. 해서 먼저 영상 보니까 19일차까지 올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이 24일차 정도 됐는데요. 먼저 넣은 것들은 거의 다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8월 1일 날 넣은 게, 그리고 브람 플러스, 얘는 많이 좀 크죠. 얘랑 얘랑 같이 넣은 겁니다. 브람 3호, 브람 플러스. 자, 테두리 옆면 이 테두리를 보시는데요. 원판 검은 색깔은 브람 플러스, 그 다음에 테두리 요 하얀 거, 가쪽으로 하얀 거는 브람 3호, 그 다음에 주황색, 주황색 요거는 황금배추, 그 다음에 테두리 노란색, 네, 요거는 항암배추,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저희가 따로 그 라벨을 안 붙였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박스, 택배로 가다 보면 저희 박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따로 안 붙였고요. 제가 가격을 공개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작년 가격하고 똑같습니다. 뭐냐면 브람 3호 얘는 12,000원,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브람 플러스 얘는 15,000원, 네, 그리고 황금배추, 네, 요거는 20,000원, 그 다음에 항암배추 얘도 20,000원. 자, 가격 대비해서 작년하고 똑같은데, 어떤 분들은 비싸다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어떤 분들은 아, 이 정도면 적당해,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순정품, 정품입니다.
일기 때문에, 기온 때문에 키우면서 생장 억제제 및 발근제 및 각종 영양제 등을 주지 않습니다. 해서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뭐냐면, 시중에서 파는 모종들이 너무 고평가된 거예요. 왜냐하면 비품이기 때문에, 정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비싼 게 아니라 시중에서 판매되는 모종값이 너무 비싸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9월 10일까지 그 브람 플러스 모종 예약을 받는다 그랬는데요. 생각이 좀 바뀌어서 그 이후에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도 9월 10일 이후에도 브람 플러스는 저 대전 같은 경우에 작년에 심은 분이 너무 빨리 자라니까 김장은 11월 말 12월 초에 하신다 그러고 예약은 9월 15일 날로 하신 분이 계세요. 그 기준으로 보면 천안이나 뭐 이런 데는 충청도 위쪽 지역은 9월 10일 적기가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9월 10일, 그 다음에 부산 뭐 이런 데는 9월 20일까지도 브람 플러스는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들리는 얘기가 지금 뜨거울 때 심으셔서들 이미 두 번, 세 번 심는 분도 계시더라. 계신다더라. 이게 이런 소리가 들려요. 해서 저희 거는 시중에서 판매된 억제된 모종보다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늦게 심으셔도 잘 되니 일찍 심지 마십시오. 단 항암 배추만 좀 빨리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자라는 속도가 더딥니다. 그래서 한 4, 5일 정도는 일반 배추보다 일찍 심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생장 억제제의 주성분 디니코나졸에 대해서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라는 걸 찾아보시라 그랬는데요. 제가 현수막으로 해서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것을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급성일 때, 갑자기 많이 노출됐을 때, 그 다음에 간접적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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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였을 때, 이때도 다 영향이 있습니다. 해서 우리가 무심코 이렇게 여름철 채소 시장에서 사 먹지만 거기에는 텃밭에서 안 되는 것들 시장에서 나온다 그러면 거기엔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거고 그만큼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해서 안전한 먹거리가 정말로 중요하다. 해서 될 수 있으면 덜 주고 안 주고, 그렇게 텃밭에서 재배해서 키워서 먹는 게 맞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네. 동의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시겠지만, 그러나 모든 병은 음식, 먹거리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골고루 영양 성분을 섭취해야 되는데 우리 몸에서 필요한 성분 중에 한 가지가 모자라도 안 되고 한 가지가 넘쳐나도 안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병이 오는 거고 암이 걸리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안전한 먹거리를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지 않나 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상 간단하게 먼저 26일 날 놓은 건 거의 다 빠졌고요. 이제 8월 1일, 그 다음에 8월 6일 이제 순차적으로 또 나갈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